안녕하세요, 윤입니다. 밤사이에 눈이 이렇게 많이 왔어요. 지금도 계속 오고 있어요. 이렇게. 눈송이 좀 보세요. 눈이 지금 우리 하우스 지붕 위에도 이렇게 내리고 있답니다. 눈발 좀 보세요. 와. 자, 이제 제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. 와. 제가 얼마 전에 심어놓은 손바닥 선인장 화분 3개에다 심었어요. 어제 그제 비 오더니 이제 밤사이 눈으로 바뀌어갖고 얘가 지금 이래요. 지금 이쪽으로는 눈이 들이치고 있어서 어저께 제가 비닐을 이렇게 내려줬는데 여름 내내 얘네들이 햇볕에 삭아가지고 진짜 다시 비닐을 사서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밤사이 눈이 오는 게 걱정스러워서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0도, 지금 0도예요. 그래서 아이들 이상이 있나 없나 이렇게 보러 나왔어요. 이쪽에는 해를 덜 받아서 비닐루가 그대로 보존이 됐는데 요 앞쪽하고 요 앞쪽도 조금 막 너덜너덜해요. 펴보니까. 그래서 그냥 새로 해줄 때까지 그냥 이렇게 해놨거든요. 근데 이쪽 한 면은 여기는 요렇게 비닐류가 다 그냥 낡아서 떨어졌어요. 천정에 좀 보세요. <laughs> 이렇게 눈이 천정에 쌓여가지고 안에서 보는 눈이 이렇습니다. 근데 지금 그래도 요 비닐막이 좀 있다고 좀 난데요. 얼른 이따 가서 새로 비닐을 사다가 쳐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거 눈 끝나면, 눈이 이제 내리는 게 이제 끝나면 분명히 추워질 거예요, 아마. 그때는 저 신문지 이불 갖고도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비닐을 사다가 갖다 쳐줘야 되겠어요. 진짜 얘네들이 밤에 걱정이 너무 되는 거예요. 이틀 동안 비하고 눈이랑 막 오니까 지금 5시, 6시 돼가거든요. 아직도 이렇게 껌껌하네요. 그래서 여기 바깥에 불을 켰는데도 환하지가 않아요. 위에 눈이 쌓여가지고 이렇게. <laughs> 아우, 너무 신기하다. 가까이서 이렇게 눈을 이렇게 찍으니까 너무 신기하네요. <laughs> 아우, 추워.
그래도 그저께보다는 덜 추운 것 같아요. 0도예요. 그저께는 영하 2도로 내려갔었거든요. 근데도 이 상태에서 애들이 잘 견뎌줬어요. 근데 이제 아무래도 해줘야 되죠. 아, 정말 얘들아 고맙다. 그래도 별일 없이 이렇게 있어줘서 고맙다. 아, 이렇게 이뻐지는데 또 겨울에는 너무 추워서. 그래도 여기 이렇게 비닐로 둘러주고 그 뽁뽁이 있잖아요. 그거 둘러주면 겨울 날 수 있어요, 얘네들. 진짜 뭐 영하 뭐 1도 이상으로 내려가잖아요. 뭐 4도만 넘으면 얘네들도 위에 또 그 이불 덮어줘야 돼요. 근데 이제 영하 1, 2도까지는 그래도 얘네들이 잘 견뎌주더라고요. 며칠 전에는 2도까지 내려갔었잖아요, 영하. 그때도 얘네들이 견뎌줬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아이들을 또 한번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 잘 있다고. 며칠 만에 제가 영상 올리네요. 아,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눈길, 빙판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